탄수화물, 단백질, 지방들 전부 다 뭐와 함께 분해시켰을 때? 산소와 함께 분해시켰을 때, 산소와 분해시킨다는 얘기는 완전히 분해시켜버린다는 얘기지. 그래서 탄수화물이 됐든 지방이 됐든 단백질이 됐든 전부 다 공통적인 원소 뭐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씨에이치오가 반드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애들이 완전히 분해되게 되면 공통적인 노폐물 형태의 뭐하고 뭐로 발생되고 이산화탄소하고 물이 되는 거고, 그치? 이 과정만 해석을 하게 되면 애들 또 헷갈려 하더라고. 그러면 이것을, 이것을 분해를 시키는 목적은 이걸 만드는 목적은 아니지. 이걸 만들 목적이 아니잖아. 실제는 뭘 만드는 목적이야? 에이티피 만들 목적이지. 그럼 여기서의 중심은 이렇게 발생한 노폐물을 몸 밖으로 빼는 게 중심이기 때문에, 그럼 이산화탄소와 같은 물질들은 이제 주로 어디로 보내? 폐로 보내지. 폐를 통해서 폐 밖으로 빼가지고 폐에서 폐 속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날숨을 통해서 외부로 내보내는 거고, 그치? 자, 그 다음에 물 같은 경우는 내 몸에 물의 양이 많느냐 적느냐에 따라서, 특히 물의 양이 많다 그러면 남은 물을 이제 주로 어디로 보내? 신장으로 위주로 보내지. 그래서 무슨 형, 무슨 형태로? 오줌 형태 주로 빼, 빼내는 거고. 그 다음에 땀샘을 통해서도 물이 빠져나가기도 하는데, 이때 땀샘을 통해서 물을 빼내는 목적은 물을 땀샘을 통해서 버리려는 목적은 아니지. 뭐가 목적이야? 체온 조절의 목적이라고 해. 됐지? 내가 운동도 하지 않는데 땀이 막 흐르거나 그러진 않잖아. 날씨가 덥지 않는 이상은. 오케이? 됐지? 자, 그 다음에 이 물 같은 경우는 일부 소량이지만 뭘 통해서도 빠져나올 수 있다고. 폐를 통해서도 일부 소량 나올 수 있다고. 해? 이때는 나갈 때는 수중 형태로 나간다는 거. 됐지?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제 단백질인데, 단백질 같은 경우는 다른 삼 대 영양소들과 다르게 공, 다른 원소 뭐가 껴들어가 있기 때문에, 질소가 껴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와 관련된, 질소와 관련된 노폐물을 만들어지게 되고, 이 세 가지 형태의 노폐물들을 무슨 노폐물이라고 그래? 질소 노폐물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지? 그래서 배설의 주 목적은 무슨 노폐물을 몸 밖으로 버리는 과정 배우는 거야? 질소 노폐물들을 몸 밖으로 버리는 과정을 주로 배우는 거고, 그지? 그럼 첫 번째로 만들어진 질소 노폐물 바로 뭐야? 암모니아지, 이거. 그지? 뭐 지난번에 설명했지만 이 암모니아 자체는 뭐가 굉장히 강해? 독성이 너무너무 강하지. 그래서 우리 인간들 같은 경우는 이 독성이 강한 암모니아를 다른 생명체들하고는 다르게 몸 안에 가지고 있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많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이것에 의해서 독성에 의해서 내 몸이 손상될 수 있으니까 이 독성이 있는 물질을 무슨 물질로? 독성이 없는 물질로 빨리 모여주는 과정이 필요했던 거고, 요소로 바꿔주는 과정이 필요했던 거고, 됐지? 그럼 암모니아하고 요소의 차이점은 얘는 독성이 있고 얘는 독성이 없는 거지. 그 다음 공통점은, 공통점은 물에 잘 녹지. 됐지? 그래서 암모니아하고 요소를 내 몸에서 발생한 놈들을 몸 밖으로 버릴 때는 반드시 뭐에 녹여가지고 물에 녹여서 버리는 거고, 됐지? 그 다음에 일부 생명체들 같은 경우는 질소 노폐물 형태를 이제 주로 뭘로 바, 뭐까지 바꾸니? 요산 형태까지 바꾸지. 요산 형태까지 바꾸는 이유는 요산 자체도 독성은 없지만 뭐에는 녹진 않아. 물에는 녹진 않지. 그래서 물에 녹이지 않고 그냥 버려버린다고 해. 됐지? 이제 그러한 생명체들이 주로 뭐가 있다고? 조류들. 왜? 몸의 무게를 가볍게 해야 되기 때문에 걔들 자체가 가지고 있는 물의 양은 생존을 위한 물의 양만 가지고 있지. 그래서 더 이상 물을 몸 밖으로 빼내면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최대한의 물의 손실량을 줄여주기 위해서 질소 노폐물 형태를 이와 같은 식으로 바꿔버린 거고, 되지? 그러면 어류들 같은 경우는 주로 버리는 형태가 암모니아고, 우리 인간들과 같은 포유류들은 주로 뭐로? 요소 형태로 버리는 거고, 그 다음에 새들 같은 경우는 주로 뭐로? 요산 형태로 버린다고. 이렇게 질소 노폐물이 버려진 형태가 각각 다른 이유가 뭐 다른 이유가 뭐니? 그러면 뭐하고 관련돼 있어? 주변에 있는 물의 양하고 관련돼 있지. 이제 오류 같은 거 아예 물속에 살고 있고, 이제 우리 인간 같은 경우는 물 밖에 살고 있지. 얘는 하늘 날아, 날아다녀야 되니까. 이제 자, 이제 다 했지, 여기까지. 이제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지금부터 인간을 배울 텐데, 그럼 인간이 버리는 주 형태는 뭐다? 질소 노폐 형태가 주 형태가 요소다 하면 되는 거고, 전부 다 요소로 다 바뀌는 건 아니야. 됐죠? 그래서 신장을 통해서 버려지는 오줌 속에 있는 성분들은 암모니아도 있고 뭐도 포함되어 있고 요소도 있고 아주 적은 양이지만 살짝 뭐도 있어. 요산도 있다고. 알았니? 근데 주 형태가 뭐라고? 주 형태가 요소다고. 이랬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부터 뭘 배울 거냐면, 그럼 간에서 이 암모니아를 요소로 어떻게 바꾸는지 이에 대한 화학 과정을 이제 배울 거라고. 이랬지? 지우고, 그래서 이것은 혈액의 순환 과정하고 엮어가지고 잘 생각을 해줘야 되니까 순환 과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뭐 지난번에 다 했지, 이거? 다 했냐, 안 했냐, 이거? 했어, 안 했어? 어? 그림만 그리다 끝났어? 그럴 리가 없었네? 혈액의 순환 과정하고 이제 같이 연결해서 잘 생각을 해야 돼. 이제 자, 여기 있는 근육 있지? 내 온몸에 퍼져 있는 근육이야. 내 몸은 전체 근육을 다 의미하는 거니까. 그러면 좌심실에서 나오는 대동맥이 있겠지, 대동맥. 그럼 대동맥이 일부가 갈라져가지고 어디로 들어가? 근육의 근육으로 들어가겠지, 이런 식으로. 됐지? 그럼 각각의 근육 내에서 이제 무슨 혈관 퍼지면서 모세혈관 퍼지겠지, 이런 식으로. 됐지? 모세혈관 퍼지면서 여기 모세혈관과 그 다음 근육을 구성하고 있는 근육 세포들 사이에서 무슨 교환이 일어날 거고? 물질 교환이 일어날 거고, 그러면 근육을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세포들은 여기 있는 혈액으로부터 필요한 뭐하고 영양소나 그 다음에 산소를 받아가지고 이것을 세포호흡을 시켰다는 과정을 해. 됐지? 그럼 세포호흡 결과 뭐가 발생을 하겠니? 노폐물이 발생을 하겠지. 대표적으로 이산화탄소라든지 그 다음에 물. 됐지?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영양소로 단백질을 분해를 시켜버렸다. 그럼 뭐도 발생을 한다는 얘기야. 암모니아가 발생이 되지. 됐지? 그러면 근육세포 내에서 발생한 암모니아는 다시 어디로 빼내야 돼? 세포 밖으로 빼내고 세포 밖으로 빠져나온 이 암모니아는 다시 어디로 들어가? 모세혈관 쪽으로 다시 들어간다고 해. 됐지? 그러면 근육을 통과해서 나오는 모세혈관에는, 모세혈관에는 다양한 노폐물들이 이제 많이 포함되어 있겠지. 노폐물들이 이런 식으로. 됐지? 그러면 이 속에는 이산화탄소도 있을 거고, 그 다음 뭐도 있을 거란 얘기지. 암모니아도 이렇게 있을 거야. 암모니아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해되니? 지금 노폐물만 보는 거야, 노폐물만. 그러면 이놈은, 이놈은 정맥이니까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 들어가겠니? 우심방으로 들어가겠지, 우심방. 네, 지금 우심방으로 들어갔다가 우심실로 오게 되고, 우심실에서 다시 빠져나와가지고 폐동맥을 통해서 들어가. 폐를 향해 가겠지. 그러면 폐 쪽으로 향해 가는 이 혈액 속에도 뭐가 있어? 이산화탄소가 뭐가 있니? 암모니아가 이런 식으로 같이 포함돼서 나가겠지. 이 양이 그대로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오케이? 이제. 자, 그 다음에 이제 폐에서 또 무생가 되면서 모세가 되겠지. 폐포에서 모세가 퍼져나가면서 이때 노폐물 중에 뭘 위주로 버려버려? 이산화탄소를 위주로 버려버리지. 폐를 통해서. 동여봐!
폐를 통해서 이와 같은 식으로 이산화탄소를 이렇게 내보내는 거고, 참고로 산소가 받아들여지는데 이것은 호흡 파트에서 배웠기 때문에 더 이상 따지진 않을게. 노폐물만 갖고 따진다고. 노폐물만. 그럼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가고 상대적으로 암모니아는 폐를 통해서 나가 안 나가? 이거 나간다 안 나간다고? 아, 어? 암모니아는 폐를 통해서 나가 안 나가? 그거 안 나간다고. 나가면 큰일 난다고. 뽀뽀를 못 한다고. 뽀뽀하려는데 씨 암모니아 냄새가 나. 그럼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되겠지, 그지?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폐를 통해서 버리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해되니? 이렇게. 자, 그러면 폐를 통해서는 위주로 이산화탄소 위주로 버리는 거고, 그 다음에 폐를 지나서 폐를 지나서 이 혈관들이 다시 모이지 이렇게. 그럼 이것은 무슨 정맥이야? 무슨 정맥? 폐정맥이고, 폐정맥 어디 들어와? 좌심방으로 들어오겠지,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럼 좌심방에서 어디로? 좌심실로 들어올 거고, 그럼 좌심실에서 다시 어디로? 대동맥을 통해 빠져나가겠지. 그럼 대동맥에는 아직까지도 뭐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암모니아가 다량 함유되어 있겠지. 이것은 그냥 그대로 이렇게 솔로 온 거니까. 이랬지? 참고로 또 한 번 얘기하지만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갈 때 전부 다 빠져나가는 게
암모니아가 질소입니다. 질소. 질소는 발효될 때 날아가는 성분입니다. 공기 중으로. 그러니까 발효가 중요하고 인체에 좋은 영향을 주는 이유가 이 질소, 똥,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흡수되는 물질들 중에 노폐물에 속하는 질소가 빠져나갑니다. 질소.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음식을 발효시켜서 먹을 때 그 중요한 이유가 노폐물 제거입니다. 음식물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해서 어, 고분자가 저분자 구조로 바뀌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분자 구조로 쪼개지면 노폐물이 나가죠. 그 노폐물 중에 하나가 질소입니다. 똥, 암모니아. 근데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었을 때 어, 우리 몸에서 그걸 분해해 가지고요, 뭐 순환을 시키잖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배출되는 게 똥인데, 어, 똥 중에 질소, 암모니아. 어, 방금 요 선생님이 말씀한 내용 중에 어, 암모니아 질소가 어, 폐를 통해서는 못 나가요. 어, 변으로 나갑니다. 소변, 대변. 근데 일부 있어요. 일부. 일부 암모니아 방구, 입냄새, 이 속에도 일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뽀뽀할 때 질소, 암모니아가 입으로 나가면 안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어, 불쾌감이 입으로, 코로 나오면 어, 우리가 살기 힘드니까 구조적으로 어, 변으로 배출되게끔 돼 있고, 이게 또 땀으로도 나갑니다. 암모니아 질소가. 냄새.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보이차를 발효시켜 먹는 이유 중에 하나, 어, 질소, 고분자가 저분자 구조로 쪼개지면 어, 에너지로 흡수할 수 있는 게 더 쉬워져요, 몸에서. 어, 그래서 발효를 시켜서 먹으면 어, 더 쉽게 흡수가 되고 몸이 약하신 분들도 어, 몸에서 부담을 덜 느끼는 거죠. 어, 그런데 이 질소가 많이 함유된, 그러니까 비료를 많이 뿌린 농산물을 많이 먹으면 어, 청색증에 걸리잖아요. 청색증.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청색증이 뭔지 한번 어, 인터넷 검색을 해보세요. 어, 비료가 많이 들어간 음식을 먹으면, 어, 그걸 많이 먹으면 특히 아이들 청색증에 걸립니다. 어, 발효 또는 이 건강하고 연관된 어, 공부를 하다 보면요, 이 질소가 나와요. 질소. 근데 질소는 대기 중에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있어요. 대기 중에 칠십팔 퍼센트인가가, 대기 중에 칠십팔 퍼센트인가가 질소입니다. 그러니까 대기 중에 있는 질소는 우리 몸에 뭐 큰 영향을 안 주는데, 어, 질소가 순환하는 과정, 순환. 어, 질소가 대기 중에 있다가 합성이 돼서 땅 속에 들어가서 어, 식물에 흡수되고, 그게 동물에도 흡수가 되고, 배설물 형태로 다시 쪼개져서 대기 중으로 나가요. 식물의 성장에서 질소가 되게 중요한데, 어, 자연질소하고 어, 합성된 질소하고 이게 인간에게 흡수가 되는 정도가 다르고, 또 배, 이 배출되는 과정, 어, 그게 힘들어져요, 많아지면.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을 때 어, 퇴비 있잖아요. 식물, 식물을 기를 때 퇴비, 퇴비도 질소하고 연관이 되죠. 보이차가 발효되는 과정에서 냄새 나죠. 암모니아 냄새. 그러니까 질소가 많으면 암모니아 냄새가 많이 날 거고, 질소가 적으면 암모니아 냄새보다 향이 더 날 거고, 어, 이 보이차 공부하면서 예, 생각해야 될 게 많습니다. 어, 그래서 예, 생물학 공부를 다시 해야 돼요. 생물.
어, 퇴비, 퇴비도 알아봐야 되고. 근데 그 핵심에는 질소가 있습니다. 어, 보이차가 발효될 때 산소가 필요하죠. 우리 몸속에서 어, 영양소들이 분해가 될 때도 산소가 필요합니다. 어, 그 산소가 결합이 돼서 음식, 먹은 음식이 우리 몸속에서 분해가 돼요. 보이차도 자연 상태에서 발효가 일어날 때 산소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통기가 돼야 돼요. 근데 통기가 막 공기가 유통될 정도로 통기는 필요가 없고요. 그냥 적당한 정도의 에, 산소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적당한 어, 산소량이 있고 어, 적당히 환기만 되면 어, 보이차의 발효는 일어납니다. 근데 이제 어, 보이차가 발효되는 정도가 차마다 다르고 환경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한번 연구해 보세요. 이거 너무 뭐 세부적으로 해버리면 어, 또 오해하실 분들도 계시고 해서 어, 너무 세부적으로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 고등학교 때 어, 배웠던 그 생물 있잖아요. 어, 그거를 다시 한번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 보이차와 관련된 어, 이해가 높아질 겁니다. 전화가 왔네요. 잠깐만요. 끄겠습니다.